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 십사 그램 플러스 리필 십사 그램는 피부에 자연스러운 광채를 더해주는 완벽한 제품입니다. 이 쿠션은 부드럽게 발리면서도 뛰어난 밀착력을 자랑해 마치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. 특히 미디엄 컬러는 한국인 피부톤에 잘 어울려 붉은기와 잡티를 효과적으로 커버해줍니다. 리필이 포함되어 있어 경제적이며 고급스러운 패키지 디자인은 휴대하기에도 편리합니다. 사용 후에도 무너짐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며 수정 화장 시에도 부담 없이 덧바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재구매 의사를 밝히며 이 제품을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자연스럽고 촉촉한 피부 표현을 원하신다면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을 꼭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